안녕, 난 슈퍼잭이야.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해.
활력을 키우려면 방울토마토가 필요하지. 방울토마토의 라이코펜, 올리브오일의 불포화 지방, 소금의 미네랄을 조합한다. 호이야! 태양의 기운을 듬뿍 받은 방울토마토. 어? 올리브오일 구십 밀리리터, 천연 미네랄 소금 약간. 슈퍼냠냠 그릇에서 골고루 섞는다. 엄마의 사랑 가득 슈퍼냠냠 소스를 뿌리면 자, 이것이 바로 슈퍼냠냠 방울토마토 샐러드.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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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